그 이름이 다시 조심스럽게 불리고 있다. 진해성은 한동안 침묵 속에 머물러 있었다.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던 얼굴 대신 생각에 잠긴 표정이 더 자주 떠오르던 시간이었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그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리고 정말로 다시 돌아올 준비가 되었는가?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어떤 시간은 유난히 무겁다. 진해성에게 지난 시간은 그런 순간의 연속이었다. 노래보다 말이 앞섰고 무대보다 기사 제목이 먼저 눈에 들어오던 날들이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조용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었다. 팬들은 기다렸다. 큰 소리로 외치기보다는 묵묵히 그의 노래를 다시 들으며 시간을 보냈다. 댓글 하나, 메시지 하나에 담긴 감정은 과장되지 않았지만 진심이었다. 기다림은 그들에게 익숙한 선택이었고 사랑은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진해성의 음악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화려한 장식 없이도 감정을 건드리는 목소리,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진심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노래를 들으며 그가 걸어온 길을 떠올렸고 그 길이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다. 복귀라는 단어는 늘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품는다. 다시 선다는 것은 단순히 무대에 오르는 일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함께 안고 앞으로 나아가는 선택이기 때문이다. 진해성의 경우 그 무게는 더욱 컸다. 하지만 무거운 짐은 때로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그의 침묵은 회피로 보이기도 했고 성찰로 보이기도 했다. 사람마다 해석은 달랐지만 분명한 것은 그 시간이 헛되이 흘러가지는 않았다는 점이다. 조용한 시간 속에서 그는 자신을 돌아보고 음악을 다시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다. 무대 위의 진해성은 늘 감정을 숨기지 않는 가수였다. 기쁠 때는 기뻤고 슬플 때는 슬펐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연기가 아니라 고백처럼 들렸다. 그런 그가 다시 노래를 부른다면 이전과는 다른 깊이를 보여줄지도 모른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흔들린다. 중요한 것은 그 이후다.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방식이 그 사람을 말해준다. 진해성의 이야기가 다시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그 지점에 있다. 일부는 여전히 의문을 품는다. 과연 대중이 다시 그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 그 자신은 모든 시선을 견딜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이다. 하지만 또 다른 일부는 이미 답을 내렸다. 음악으로 증명하면 된다는 것이다. 그의 팬들은 숫자로 말하지 않는다. 대신 시간으로 말한다. 오래도록 곁에 남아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쉽게 등을 돌리지 않았다는 선택이 그들의 진심을 보여준다. 이런 팬덤은 가수에게 큰 힘이 된다. 조용히 흘러나오는 노래 한 곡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진해성의 강점은 바로 그 지점에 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건드리는 능력이다. 복귀를 준비하는 과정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보이지 않는다. 연습실의 불빛, 반복되는 발성 연습, 가사 한 줄을 붙잡고 보내는 밤들. 그런 시간들이 쌓여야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다. 진해성이 만약 다시 무대에 선다면 그것은 단순한 재등장이 아닐 것이다. 그동안의 침묵과 고민, 상처와 후회가 모두 담긴 순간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그 무대는 이전보다 더 진실해질 수 있다. 대중은 완벽한 사람보다 성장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연다. 흠이 없는 이야기는 오래 남지 않지만 상처를 안고도 앞으로 나아가는 이야기는 쉽게 잊히지 않는다. 진해성의 서사는 바로 그 지점에 서 있다. 그의 이름이 다시 언급될 때마다 댓글에는 비슷한 말들이 반복된다. 노래는 여전히 좋다. 목소리는 변하지 않았다. 다시 듣고 싶다. 이 짧은 문장들이 쌓여 하나의 흐름을 만든다. 시간이 증명해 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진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한동안 멀어졌던 사람도 다시 돌아와 노래를 들으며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다. 복귀는 선언이 아니라 과정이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준비되지 않은 복귀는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다. 그래서 진해성의 조심스러운 행보는 어떤 면에서 이해를 받는다. 그는 아마도 알고 있을 것이다. 다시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된다는 것을. 기대와 의심, 응원과 비판이 동시에 쏟아질 것이다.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하지만 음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 부르는 한 소절, 숨을 고르는 그 짧은 순간의 진심은 드러난다. 그가 준비되었다면 관객은 느낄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희망이 흐른다. 크게 외치지 않아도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는 마음은 분명하다. 그 기다림은 부담이 아니라 약속에 가깝다. 진해성의 복귀는 과거를 지우는 일이 아니라 과거를 안고 가는 선택이 될 것이다. 그것이 가능할 때 그는 더 단단한 가수로 돌아올 수 있다. 노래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다. 진해성의 이야기가 다시 노래로 이어질 수 있다면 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줄 것이다. 아픔을 겪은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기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듣게 되는 날, 사람들은 아마 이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귀를 기울일 것이다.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시간을 함께 지나온 느낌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질문은 남아있다. 그는 정말 준비가 되었는가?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질문도 생긴다. 우리는 그가 돌아올 자리를 남겨두었는가? 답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강한 복귀란 화려한 시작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지속이다. 조용해 보여도 안에서 단단해진 사람만이 오래 갈 수 있다. 그가 다시 노래를 부를 때 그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 낮고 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깊이는 시간을 통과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묻는다. 진해성은 다시 강한 복귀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이미 그 준비는 시작되었을지도 모른다고. 무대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 중요한 것은 그 위에 설 사람의 마음이다. 진해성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면 그 끝은 노래로 이어질 것이다. 기다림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그 이름이 다시 조심스럽게 불리고 있다. 진해성은 한동안 침묵 속에 머물러 있었다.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던 얼굴 대신 생각에 잠긴 표정이 더 자주 떠오르던 시간이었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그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리고 정말로 다시 돌아올 준비가 되었는가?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어떤 시간은 유난히 무겁다. 진해성에게 지난 시간은 그런 순간의 연속이었다. 노래보다 말이 앞섰고 무대보다 기사 제목이 먼저 눈에 들어오던 날들이 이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조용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었다. 팬들은 기다렸다. 큰 소리로 외치기보다는 묵묵히 그의 노래를 다시 들으며 시간을 보냈다. 댓글 하나, 메시지 하나에 담긴 감정은 과장되지 않았지만 진심이었다. 기다림은 그들에게 익숙한 선택이었고 사랑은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진해성의 음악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화려한 장식 없이도 감정을 건드리는 목소리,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진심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노래를 들으며 그가 걸어온 길을 떠올렸고 그 길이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다. 복귀라는 단어는 늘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품는다. 다시 선다는 것은 단순히 무대에 오르는 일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함께 안고 앞으로 나아가는 선택이기 때문이다. 진해성의 경우 그 무게는 더욱 컸다. 하지만 무거운 짐은 때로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그의 침묵은 회피로 보이기도 했고 성찰로 보이기도 했다.